쇼핑도 했겠다 슬슬 배가 고파진 두 사람이 찾은 곳, 바로 광장시장인데요. 입맛을 사로잡는 김밥부터 각종 분식과 육회, 빈대떡까지. 우와, 이렇게 많은 먹거리가 바로 이곳 광장시장에 모여있네요. 맛이 어때요?
아, 맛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밖에서 음식 먹기.
이곳에는 먹거리 이외에 한복거리도 빼놓을 수 없는 관광 코스인데요. 알록달록 화려한 한복을 구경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데요. 두 사람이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 동묘시장. 이곳은 오래된 중고 물건부터 최신식 물건까지 정말 없는 게 없는 곳입니다.
아, 이렇게 보면 여기저기 요, 요 옛날 거도 있고 새 거도 있어요. 한번 찾아봐야겠다. 어, 이거.
특히 이곳에서는 두 사람이 깜짝 놀랄 만한 것이 있었는데요. 궁금하시죠? 바로 동묘시장만의 매력, 천원 쇼핑입니다. 천 원짜리 한 장이면 평소 구하기 힘든 희귀한 패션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는데요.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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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 많은 옷가지 중에서 먼저 고르기만 하면 임자! 정말 이색적이지 않나요? 와, 이렇게 알찬 데이트가 또 있을까요? 쇼핑은 물론 맛있는 먹거리까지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둘러본 재래시장은 어떠셨나요? 참, 매월 둘째, 넷째 일요일은 전통시장 가는 날로 지정돼서 각종 할인 행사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화창한 봄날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우리의 전통시장을 방문해보는 건 어떨까요?